안녕하세요. 파란나라TV입니다. 오늘은 서울의소리 기사로 함께 여러 사안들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은 개혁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서로 공방이 오가고 있고 태풍이 몰아치기 전 여러 전조 증상이 있듯이 계속된 사건들이 줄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차근차근 파란나라TV에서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검찰 내부망인 이프로스의 검찰개혁 반대 검사들의 글이 연이어 올라오고 김오수 검찰총장도 검수완박의 반대 입장을 밝히자 국민의힘이 가세하고 보수 언론은 결기로 부추기는 모양새다. 더불어민주당은 11일 국가공무원들이 집단행동을 하는 것도 매우 부적절한데 조직의 수장이라는 사람이 오히려 이들을 부채질하고 있으니 개탄스럽다라고 김오수 총장을 비판했다. 현 정부에서 윤석열 전 검찰총장 후임으로 임명한 김오수 총장마저 검찰 기득권 사수의 배수진을 친 것을 두고 극한 배신감을 표출한 것으로 해석된다. 고용진 민주당 수석대변인은 이날 오전 국회 브리핑에서 국회의 입법을 그 대상인 국가기관이 거부하겠다는 것이 가당키나 한 일이냐라며 그런 식이면 국회의 입법이나 정부의 정책 변화는 해당 부처 공무원들의 동의를 구해야 하는지 묻고 싶다라고 김 총장은 물론 전국 검찰 조직의 집단행동을 비판했다. 고 대변인은 검찰이 그동안 본인들의 직분에 충실했다면 국회가 검찰개혁에 나서지도 않았을 것이라며 그런 검찰이 이제 와서 자신들의 권한이 축소된다고 벌떼같이 들고 일어나는 모습은 부끄러워해야 할 일이라고 직격했다. 아울러 검찰이 지난 과오를 자각한다면 자숙하면서 국회의 논의를 반성과 변화의 계기로 삼아야 할 것이라며 민주당은 기득권과 특권 지키기에만 급급해 본분을 망각한 검찰을 정상화하기 위해 수사권 분리, 입법 논의에 매진하겠다라면서 검수완박 강행 방침을 분명히 했다. 김오수 총장은 자신을 임명한 정권과 박범계 법무부 장관에게 반기를 들고 여당이 추진하는 검수완박 법안에 대해 직을 걸고 막겠다라고 반대 의사를 밝혔다. 김 총장은 이날 오전 대검에서 열린 전국지검장회의 모두 발언에서 검찰 수사 기능이 폐지된다면 검찰총장인 저로서는 더는 직무를 수행할 아무런 의미가 없다. 직에 연연하지 않겠다라고 말했다. 윤호중 비상대책위원장은 이날 오전 국회에서 열린 비대위 회의에서 전국 검찰 조직이 검수완박에 집단 반발하는 데 대해 검찰의 도를 넘은 정치 개입을 즉각 중단해주길 바란다라고 경고했다. 윤 위원장은 민주화된 대한민국에서 검찰은 왕왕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집단행동에 나섰다. 이런 일은 결코 국민들로부터 박수받을 수 없다라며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국회가 논의하려고 하는 검찰개혁은 이런 기득권과 특권을 가진 검찰에서 정상적인 검찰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라고 강조했다. 그는 우리 검찰개혁을 지지하는 우리 당 지지자분들에게도 말씀드린다라며 윤석열 정부의 보복 수사를 막기 위해 검찰개혁해야 한다는 말씀은 하지 말아달라고 당부했다.
그러면서 특정 사건 수사를 막고 또 특정 사건 수사를 하게 하기 위해서 검찰개혁을 하는 게 아니다라며 70년 동안 잘못된 관행으로 잘못된 제도로 자리 잡아왔던 과도한 검찰의 권한, 그것이 기득권을 낳았고 특권을 낳았기 때문에 그 특권을 해체하고 정상으로 돌아가자는 게 검찰개혁의 목표라고 설명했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소속 김용민 의원은 이날 페이스북에 잇따라 글을 올려 결국 검사 본색을 벗어나지 못한 김 총장의 입장 변화를 성토했다. 김 의원은 김오수 총장 발언 기사를 공유한 뒤 청문회 때 수사기소 분리 찬성했던 분인데 왜 임명되고 말을 바꾸시나 모르겠다라고 꼬집었다. 아울러 청문회 당시 수사기소 분리 반대하는 후보자라면 저는 분명히 반대할 것이라고 했고 당시 김오수 후보자는 찬성 입장이라고 해 제가 따로 반대하지 않았었다라고 김 총장의 지난 인사 청문회 당시 상황을 상기시켰다. 김 의원은 이날 또 다른 게시글을 올리고는 언론에서 검찰총장 결기를 찬양하는데 검찰이 결기를 보여줄 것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과 한동훈 검사 사건에서 윤 당선자의 눈치를 보지 않고 철저하게 수사하는 것입니다. 그런 수사는 못하면서 수사권이 필요하다는 것인지요라고 따져 물었다. 대검은 이날 김 총장의 모두 발언을 언론에 생중계했다. 민주당 의원총회를 하루 앞두고 여론전에 나섰다는 풀이가 나온다. 대검은 지난 8일 검수완박 입법 추진에 대해 입법 저지를 위한 총력전을 펼치고 있다. 국민의힘 허은아 수석대변인은 이날 논평을 통해 문재인 정권이 식물검찰을 만들기 위해 임명했던 김오수 검찰총장마저 비판의 목소리를 냈다라며 검찰의 동조해 검수완박에 대한 비난의 목소리를 높였다. 검찰의 이러한 움직임들을 민주당에서는 어떻게 바라보고 목소리를 내는지 알아봅시다. 더불어민주당이 12일 정책의원총회에서 검찰의 수사와 기소를 완전 분리하는 검찰 정상화 법안을 문재인 대통령 임기 동안 단독 처리하는 방안을 제안할 것으로 알려졌다. 사태를 무기로 내건 검찰의 집단항명 으름장에 민주당은 검찰의 정치 개입이라고 비판하면서 검수완박 문제를 좌고우면하지 않겠다라고 다짐했다. 민주당은 이날 오후 2시 국회에서 의원총회를 열고 이른바 검찰 정상화 입법의 당론 채택 여부를 논의할 예정이다. 윤호중 비상대책위원장은 70년 만에 검찰의 수사와 기소권 분리를 핵심으로 한 검찰개혁을 이룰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고 강조하면서 검찰개혁 법안을 이달 내로 국회에서 통과시켜 다음 달 3일 국무회의에서 공포하는 일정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다. 윤 위원장은 이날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서 지금 이 기회를 놓치게 된다면 민주당은 민주당으로서의 존립 이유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라며 70년 만에 검찰개혁을 완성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고 말했다. 윤 위원장은 검수완박을 지나치게 서두른다는 지적에 대해 개혁에는 시기가 있다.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이 되면 검찰제도 개혁은 5년간 물 건너간다고 해도 무방하다라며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취임 전 검찰개혁을 마무리하는 것이 실기하지 않는 방법이라고 강조했다. 윤 위원장은 진행자가 오늘 당론으로 확정되면 4월 본회의 통과와 5월 3일 문재인 대통령 마지막 국무회의 때 선포하는 걸 염두에 두느냐고 묻자 그렇다며 국민의 의결을 통해 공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답했다.
그는 6대 범죄 수사권마저 다른 기관에 넘긴다면 수사 공백이 생길 수 있다는 지적에 수사에 재능이 있는 검사들은 수사기관으로 가면 된다라며 수사권을 둘 다 갖고 수사한 사람이 기소하다 보니 기소 목표를 설정해놓고 거기에 짜맞추기식 수사가 이뤄지기도 하고 인권침해 수사나 먼지털이식 수사가 이뤄지고 있는 것이라고 지적했다. 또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 등이 검찰 정상화 추진을 이재명 비리 방탄법이라고 반발하는 것에 대해서는 본인 권성동 의원 이야말로 검찰 출신이기도 하지만 특권 검찰의 수혜자 아니냐라며 강원랜드 인사개입 사건 불기소 받지 않았나라고 비판했다. 윤 위원장은 수사권이 경찰로 가든 다른 기관으로 가든 또 검찰에 그대로 있든 간에 다 윤석열 정부 수사기관이라며 수사권이 야당으로 오는 것도 아닌데 저희가 무슨 방탄칠 여지가 있겠느냐라고 반문했다. 만인은 법 앞에 평등해야. 앞서 전날 대검찰청에서 열린 전국지검장회의에서 지검장들은 민주당의 수사와 기소 분리 검찰개혁 추진에 대해 검찰의 수사 기능을 전면 폐지하면 검찰의 존재 의의가 사라진다라며 우리도 직에 연연 안 한다라며 집단 사퇴를 시사하며 여당의 검수완박 철회를 압박했다. 황운하 민주당 의원은 검찰의 이 같은 집단항명 조짐의 국가공무원법은 공무원의 집단행동을 금지하고 있다라며 관련 법규를 예시하고 검사들의 집단행동은 명백한 국가공무원법 위반이고 나아가 행정부 공무원의 국회 입법권에 대한 도전이라고 비판했다. 그는 과거 대법원은 시국선언에 참여한 교사들에게 벌금형을 선고한 바 있다라며 반면 검찰은 검찰개혁에 반발하고 저항하는 숱한 집단행동을 벌이고도 처벌을 받지 않아온 유일한 공무원 집단이라고 지적했다. 아울러 만인은 법 앞에 평등해야 한다라며 검찰의 집단 사퇴 시사의 삼권 분립의 헌법 정신을 파괴하는 반민주적 일탈이라고 직격했다. 황 의원은 만약 전국 시도경찰청장들이 모여서 국회는 수사 기소 분리를 즉각 추진하라고 성명서를 발표하면 검사는 경찰들을 기소하겠다고 달려들 것이라고 했다. 이어 만인은 법 앞에 평등해야 한다라며 검찰은 스스로 검찰개혁의 시급성을 웅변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덧붙였다. 열린민주당 대변인 출신으로 정치연구소 싱크아이 김성회 소장은 페이스북에 지검장 회의 사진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회의 사진을 비교해 올렸다. 일사불란 검사 동일체로 획일화된 집단의 유사성을 비춘 것으로 풀이된다. 김 전국 지검장의 푸틴화라며 벌어진 간격만큼 자기의 권력이 높아진다는 촌스런 생각. 여기나 저기나 키읔나고 꼬집었다. 최강욱 더불어민주당 의원도 공감을 표하며 이게 참 우스운 장면이라는 걸 이 조직은 모른다라고 돌려치기 했다. 정경심 전 동양대 교수의 자산관리인으로 징역 10개월을 구형받은 김경록 씨는 SNS로 집단 사퇴를 거론하는 검사들을 향해 제발 직을 거니 어쩌니 결연한 듯 개소리는 그만했으면 좋겠다라며 더 편하게 돈 벌면서 살겠다는 소리를 왜 저렇게 어렵게 하는지라고 향후 전관예우 변호사 생활을 비꼬았다. 오늘은 서울의소리 기사를 통해 검찰의 단체 움직임을 보았습니다.
이미 70년간 누리고 있었던 기득권들을 놓지 않기 위해 어떻게 발악을 하는지 더 지켜봐야 합니다. 여기에 굥의 시스템이 어떻게 준비되고 있었는지를 점점 드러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아니, 드러나야 합니다. 그래야만 시스템을 멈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은 이번 의총부터 확실하게 단결하여 쇄신된 모습으로 개혁의 바람을 일으켜야만 합니다. 이미 시민들이 개혁의 바람을 준비했으며 함께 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시민들의 집단지성을 믿고 용기 있게 나아가야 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꼭 개혁을 일으켜 본부장 비리의 수사까지 확실하게 하고 한동훈 폰 열어서 수사하고 모두가 특검 가서 그동안의 비리들, 부실 수사들, 기득권이 누리고 있었던 모든 권력들이 이제는 국민에게 있음을 확실히 알려줍시다. 감사합니다. 파란나라TV였습니다.